경상북도 월성군 양북면에 있는 감은사 옛터 3층 석탑에서 해룡이 드나들었다는 금동제 사리장치가 발견되었습니다. 지금은 다만 흔적만 남아있는 이 절은 그 옛날 신라의 문무왕이 동해안을 침범하는 일본 해적들을 진압하기 위해서 불공을 드리고자 지은 것인데, 전설에 의하면 문무왕은 죽어서 바다의 용이 되어 동해를 지키면서 자주 이 절에 드나들었다고 하며, 그 아들 신문왕이 부왕의 영혼을 이 사리장치로서 모신 것이라고 합니다. 사리장치는 기단식으로 되어 8명의 신중과 4명의 주악천녀가 사리병을 둘러싸고 있으며 한벽에는 사천왕상이 배치되고 있습니다. 국립박물관 김재원 씨 외 2명에 의해서 조사된 이 사리장치는 신라의 유물 중 지금까지 발견된 것으로는 가장 우수한 불교 조각이라고 합니다.